네, 맞아?
맞아, 한 팀에 있어. 와! 나 좀 살려주세요.
그냥 차가 바깥에 있네.
빼야 돼.
알겠다. <laughs>
피 없어 했는데. 빼, 빼. 레드 먹어.
납치범이다! 신고해라. 오, 씨. 아이, 무서워요. 절대 때리지 마세요.
형, 근데 닉 좀 뭐로 하게?
나? 했잖아.
한 명 기절했다.
아니, 베이비.
죄송한데 어디 기절이죠?
여기 앞에. 온다, 온다.
아닌가? 빨라다.
갈게요.
오,
오!
와,
4배 연사 뭐야? 뭐야, 이거.
예. 피 빨지, 언니?
뽑았어.
빨아.
어,
피 없어?
안 뽑았는데.
됐어.
아, 못 뽑았다.
뽑았네, 이제 뽑았네.
핑이다, 핑. 핑 두 개.
죽겠다, 이거.
오른쪽 가야
뭐야, 핑 안 맞았구나.
딴 팀이네. 네.
하나, 둘, 고.
난 너로
아이고, 죽었다.
꿈도 앓고 있다고 이렇게.
우와, 씨, 무서웠어.
아,
뽑았어, 이모도?
어, 죽었다.
나이스.
우와,
오,
나이스.
오,
기분 좋다.
오.
들어갈까요?
8, 아, 가면 가자. 죽였는데.
4번? 4번에 가는 거 맞아? 집에 사람이 있어요.
4번에 있지 않을까?
있어요.
4번에 있어. 그냥 막자.
오, 나이스.
한 마리 더 있어, 같은 자리에.
아, 저기 헤어스 쏘는 거구나. 아, 가는 중이야.
죽었다.
오, 와, 캐리.
와,
야, 이거 진짜 3킬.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들어오세요, 집으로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니, 뛰어, 뛰어. 차 타지 마.
멀리 간다.
차 안 타도 돼.
뛰어?
뛰어, 뛰어.
어, 아니, 같이 올라가죠, 저기. 뭐 혼자 있어.
어?
아니, 그냥 같이 있어.
어?
계속 올라가죠, 같이. 열어.
여기,
아! 아! 아니야, 여기 있어. 됐다, 됐다.
얘네 두 명 다 죽였다.
그 끝이야, 거기.
어, 저기 다시아의 사람 또 있는데.
저거 봐. 하얀 다시야. 저기 나무 뒤에 있네, 오른쪽.
어디?
하얀 다시야 말고. 어, 거기.
이 나무?
아, 잘못 던졌다.
음,
폭 없어? 이거 살리고 오겠는데.
죽었어.
폭 없어, 폭?
죽였다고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아, 그래?
확킬이잖아, 이거.
아까 다 킬 뜬 거 아니었어? 어?
아니야, 아니야.
그런 줄 알았는데.
있잖아.
아! 몰랐어.